안녕하세요. 우리 집초록인의 채널입니다. 오늘은 5월 9, 아 5월 10일 토요일이에요. 오늘 하루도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비는 그치고 음, 날씨는 어, 비는 그쳤는데, 이렇게 음, 흐리고 안개비 같은 게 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어, 저 옆에서 공사가 또 갑자기 시작을 했습니다. 시끄러워도 음, 용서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며칠 전에 음, 어, 차광을 했던, 다육이 차광을 했던 이 차광막을 이렇게 걷어줬어요. 저. 한쪽만 이렇게 걷어주고, 이쪽 제가 손이 안 닿는 이 양쪽으로는 끈을 그냥 묶인 채로 이렇게 놓고, 이제 필요시 차강이 필요할 때또 해주려고 합니다. 음, 제가 봄에 음, 사정상 다육이를 빨리 못 올려와서, 이제 햇빛 적응을 많이 못해서, 이제, 어 장마철에는, 장마철에, 이제, 힘든 시기를, 이제, 음 거치려면, 다육이들이 좀, 건강하게 다져져야, 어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사히. 화상을 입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음, 늦었지만 이렇게 걷어줬어요. 이제 장마가 오기까지 한한달한 음, 한한 달은 더 남은 것 같아요. 그 동안에 저희 집 다육이도 이제 열심히 햇빛을 쐬, 쐬서 건강하게 이제 다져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새 며칠 비가 계속 내려가지고, 다육이들이 아주 빗물을 먹고 아주 통통해졌습니다. 요런 선인장들, 화초들도, 음, 초록초록 새순도 나오고, 외목대로 키우는 장미하고, 제가, 음, 이렇게 가지, 이렇게 순치기를 해줬고요 이제 빗물 먹고, 나오는, 먼저 해준 건 나오고, 이제, 요런 데선 아직 안 나오, 아, 조금씩 나오네요. 밑에서. 그리고 요, 염자도 꽃피는 염자인데요. 이게, 겨울에는 좀, 음, 물을 많이 못먹고 햇빛을 많이 못 받아서 그런지 이렇게좀 입장이 떴.. 떴었는데 지금은 초록 초록 생기가 돌고 있어요 원래 이게 어좀 물이 들고 그러면 예쁜데 지금 건강한 상태에서 물이 들어야 이게 예쁜 모습을 오랫동안 지켜볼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다 웬만한 거어 비료를 조금 주었는데 음그 효과를 비를 맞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얘는 며칠 전에 어 가지치기한 거 분양받아서 이렇게 심어준 건데 잘 그... 이제 물꽂이를 해서 뿌리를 내려서 심은 거라 잘 적응을 하고 있는 거 같아요. 요것도 인삼 벤자민이에요. 저희 어머니가 키우시던 거 오래전에 주셔 가지고 제가 한 10년을 넘게 키우고 있어요. 이렇게 옥상에 올려오면 또 아주 멋있게 새 입장이 나와서, 음, 거실에서 안 이뻤던 그 모습은 없어지고 이제 예뻐질 거예요. 그래서 또 이렇게 올려다 놓은 게, 비를 맞고 또 새순이, 새순이 나오고 있네요. 제가 올라와서 이제 하엽 정리를 했습니다. 목소리가 갈갈 한것 같아요, 제가, 지금. 요거 줄리아나, 제가 적심해서, 아까 저기에서 적심해가지고, 이렇게 심어 놓은 건데, 음, 색감이 나서 예쁘네요, 이제. 그냥, 이렇게 널브러졌어도, 전체적으로 보면 예쁜데, 그런데 이제 또 자구가 이제 나오면 더 풍성해지고, 또 여기 아이들 크면 또 합식, 합식해도 되고, 하엽 정리를 하고 이제 이런 데 이렇게, 오래된 잎들 좀 따주기도 하고, 너무 이런 걸 정리해주면 또 목대가 가늘어져서 음, 정리를 미루고 있어요. 이제 하엽지기를 또 바라고 이런 게 이제 영양 영양분이 돼서 영양을 이제 미뤄줘서 이제 복대도 굵어지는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새로 들인 아, 러블리 로즈 비를 맞고 아주 얼굴이 아주 통통하고 진짜 탐스러워졌네요. 너무 예뻐. 요 이렇게 새잎장이 자라면 밑에서 하엽이 이렇게 또 지기도 하고 그래요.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 진짜 장미 같네요. 얘는 솔방울 같이 이렇게 오므려져 오무라, 있었는데, 비를 며칠 맞더니 이렇게 벌어지고 있어요. 입장이 조금씩 자란 것 같아요. 이거 연봉이에요. 집신가 헷갈리네요 진짜 오래돼가지고 다져져갖고 너무 이쁘네요 목대도 쭉그르고 이거 천대전성철학어세 가족이 앉아서 이게 오래된. 분해서 이렇게 목대에서 이렇게 부러져 나온 거 이렇게 따로 심었는데 이렇게 꽃대도 올라오고 그냥 귀엽네요. 요거 이름이 실루엣이고요. 작은 아이 제가 들여서 키우는 거고. 아 요거는 음 피델리오. 제가 이름을 까먹었었는데 피델리오더라고요. 귀엽죠. 아주 작은 아이 구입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요거랑 요즘 막 얼굴이 미니 보자고 제가 두 포트 키우고 있었는데 요거 하나 남았는데 자고가 이렇게 커지고 있어요. 비료를 조금씩 줬거든요. 요거 빗물을 먹고 또 효과를 보네요. 요거는... 뭐더라? 이름 생각이 안 나서 지금... 서프라이즈. 색감이 조금 어제보다 빠졌네요. 그래도 너무 예쁜 아이. 골든. 아, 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에서, 그 목대에서 이제 이렇게 자란 아이예요 바람에 입장이 떨어졌나봐요. 이게 라일락인데. 비율을 줬더니 물이 빠졌어요. 핑크마 핑크 마녀 흑상금? 얼굴이 많이 커진 것 같아요. 여기 입장은 음, 새들이 이렇게 짜 먹은 것 같아요. 되게 얼굴이 작았었는데 많이 커졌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화장... 이 색감이 예쁠까요? 야, 싱그럽고 예쁘다 진짜. 자세히 봤더니, <laughs> 이거, 아메치스예요 아메치스 작년에 하엽이 이렇게 다 졌는데, 작년 여름에요. 이렇게 입장 없는 데서 이렇게 입장이 하나씩 나오는 것 같아요. 저기, 진짜, 신동. 너무 멋지죠? 다시 살아나서 기쁘네요. 얘도 입장을 키우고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게, 이렇게, 색감이 이제, 이렇게 얼금 형태로 변했는데, 이렇게 밑에는 입장이 이렇게 초록으로 바뀌고 있어요. 원래 이게 물들면, 이것처럼 이렇게 붉긋붉긋 노랑노랑 했었는데, 이런 모습은 처음인 것 같아요, 올해. 석연아, 서견아. 석연아도, 아, 색감이, 이래, 이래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게 왜 여기 틀어져 있지? 어머 떨어졌다 바람에 거기에 걸려 있, 있네요 아 입장 하나 떨어졌네 이렇게 부러진 데서 자구들이 나오네요 이게 오래되면 자구 잘안 나오는 아이들이 나오기도 하고요 부러져야 끝이 부러져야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빨리 꽃을 좀 보고 싶네요. 봄에 화상을 조금씩 입어봤고, 이렇게 됐는데, 이제 새순이, 새 입장이 나오고 있어요. 예뻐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레드쿠퍼, 자꾸 여기 자구 하나가 올라왔는데, 작년부터 이제 올라와서 크고 있는데, 이쪽에 하엽이 자꾸 지더라고요. 자구가 자라니까. 그래서, 음, 따로 심으려고 떼어냈어요. 우선 여기다가 묻어줬답니다. 그냥 꽂아 놨는데 이제 뿌리를 받으면 화분에 옮겨 주려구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물든 모습 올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요거, 요거는 원래 예쁘게 물든 아이인데 어. 겨울에는 아주 초록초록 했다가, 이렇게 예뻐진답니다. 아, 영꽃 같죠? 하영이 진짜 예쁘네요. 얘도 예쁜데, 음, 겨울에, 아니, 여기 하여 비치니까 이렇게 됐네요. 이 부자예요, 제가 꽤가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아이들 비를 맞고 어, 며칠 전에 주준또 음, 비료를 비료 효과를 본것 같아요. 비 와서 그래서 다육이들 건강하게 이제 통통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예쁜 모습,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차광막을 며칠 전에 이제, 음, 단단하게 크라고 걷어줬고요. 한쪽으로 밀어놨고요. 이제 열심히 다져봐야겠습니다. 턱길이 진짜 멋있다 물만 들으면 진짜 짱일 것 같아요